도덕경은 기원전 6세기에 살았다고 하는 노자가 남긴 글이라 알려져 있죠. 도덕경은 우리의 의식 깊은 곳을 움직이고 있고 동양의 종교, 철학, 예술, 정치의 밑바닥을 흐르고 있어요. 공자가 윤리적이고 현실주의적인 사상이 우리 생활에서 양적인 외면 세계에 영향을 주었다면 노자의 형이상학적이고 신비주의적인 사상은 우리 생활에서 음적인 내면 세계를 움직였다고 할 수 있죠. 근래에는 서양에서도 도덕경을 읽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헤겔이나 하이데거 같은 거장 철학자나 톨스토이와 같은 사상가가 노자를 읽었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죠. 도덕경은 도와 덕에 대한 경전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도란 무엇이고 덕이란 무엇인가? 한마디로 언급한다면 도는 우주의 궁극실체 혹은 근본 원리요. 덕이란 그 도가 구체적인 인간이나 사물 속에서 자연스럽게 구현될 때 얻어지는 힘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어요. 도덕경 전체를 통해서 주어지는 기본 메시지는 우주의 기본 원리인 도의 흐름을 체득하고 그 흐름에 따라 살아감으로 참다운 자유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덕을 보라는 것쯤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통해 노자의 사상을 듣고 그와 함께 생각하며 내면적 대화를 나눔으로써 우리 안에 잠재해 있던 것을 일깨웠으면 해요. 제1장 도라고 할 수 있는 도는 영원한 도가 아니다. 도란 무엇인가? 도라고 할 수 있는 도는 영원한 도가 아닙니다. 이름 지을 수 있는 이름은 영원한 이름이 아닙니다. 이름 붙일 수 없는 그 무엇이 하늘과 땅의 시원. 이름 붙일 수 있는 것은 온갖 것의 어머니. 그러므로 언제나 욕심이 없으면 그 신비함을 볼 수 있고, 언제나 욕심이 있으면 그 나타남을 볼 수 있습니다. 둘 다 근원은 같은 것. 이름이 다를 뿐 둘 다 신비스러운 것. 신비 중의 신비요. 모든 신비의 문입니다.
제1장은 도에 대해 기본적인 것을 말해주는 장인데요. 이 장만 잘 이해해도 도덕경의 반 이상을 이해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해하기 어렵다고 알려진 장이에요. 감지할 수 있고 논의의 대상이 될 수 있는 도는 영원한 도가 아니다. 영원한 도는 근본적으로 형이상학적이고 우주적인 의미의 무엇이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라고 꼭 집어 말해 주지는 않는다. 도란 직관과 체험의 영역이지 사변과 분석과 정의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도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다는 것이다. 하나는 이름 붙일 수도 없고 드러나 보이지도 않는 신비의 측면이요. 다른 하나는 이름 붙일 수도 있고 드러나 보이기도 하는 현상의 측면이라는 것이다. 전자는 무의 세계요. 후자는 유의 세계다. 무라고 해서 전혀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 보통으로 존재하는 유와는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보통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에서의 무이다. 존재와 비존재 이름만 다를 뿐. 모두 도라는 한 가지 근원에서 나온 것. 이것이야말로 신비 중에 최고 신비라는 것이다. 수많은 사상가가 공통적으로 존재의 신비 존재의 충격이니 하는 말로 그 신비스러움을 표현했다. 비트겐슈타인은 세상이 어떻게 존재하느냐 하는 것보다 그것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신비스럽다고 했다. 내가 이렇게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전율이고 신비스러운 일인 것이다. 존재를 가능하게 하는 비존재의 신비. 그 비존재의 충격이야 어떠하겠는가? 도덕경은 이렇게 존재계의 신비, 그리고 그 존재의 영역을 포함하고 통괄하면서 그 근본 바탕이 되는 비존재계의 신비, 이런 신비의 문으로 우리를 인도한다. 그저 우리는 차분한 마음만 가지면 된다. 제2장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으로. 무의, 상대성, 겸허와 지속성.
세상 사람들이 아름다움을 아름답다고 알게 되는 순간 그 속에는 이미 추함이 존재하게 된다. 모두가 선하다고 여기는 것이 생기면 그 속에는 이미 선하지 않음도 있게 된다. 그래서 있음과 없음은 서로를 낳고 어려움과 쉬움은 서로 완성하며 길고 짧음은 서로를 드러내고 높고 낮음은 서로 기대며 소리와 소리는 서로 어울리고 앞과 뒤는 서로 따라간다. 이런 이유로 성인은 무위의 일에 머무르고 말하지 않는 가르침을 행한다. 만물이 생겨나도 그것을 시작하지 않고 살아가게 해도 그것을 소유하지 않으며 일하되 그것에 의지하지 않고 공을 이루어도 그 자리에 머물지 않는다. 바로 머물지 않기 때문에 이루어진 일이 사라지지 않는 것이다. 이 장에서는 모든 것이 상대적인 개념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과 악, 아름다움과 추함, 높고 낮음, 길고 짧음 같은 것들은 모두 다른 것과의 관계 속에서 생겨나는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대적인 개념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째, 어떤 것이 길다고 말할 수 있으려면 비교할 만한 짧은 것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짧다는 말도 긴 것이 있을 때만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즉, 길다와 짧다는 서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라 서로를 전제로 하며 함께 존재하는 상대 개념이라는 뜻입니다. 둘째, 어떤 것이 길어 보이더라도 더 긴 것과 비교하면 짧아질 수 있고, 짧은 것도 더 짧은 것과 비교하면 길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 사물이 상황이나 관계에 따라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할 수 있다는 말이지요. 예를 들어 내 손가락이 길다고 말할 때 그 길다는 속성이 손가락 안에 고정된 본질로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점입니다. 이런 사고방식을 본질론적 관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손가락의 길이를 절대적인 성질로 보지 않고 다른 것과의 관계 속에서 길다고 판단한다면 그건 비본질론적 관점에 가깝습니다. 손가락 하나가 상황에 따라 길 수도 짧을 수도 있다는 말이지요.
길고 짧음이 동시에 공존할 수 있다는 생각. 그것이 바로 도가 사상이 가르치려는 핵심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이분법적 사고나 고정된 관념의 틀을 넘어서는 것을 요구합니다. 도의 시각에서는 서로 반대되거나 모순처럼 보이는 것들이 사실은 맞물려 있는 하나의 흐름일 뿐입니다. 그러니 어떤 것도 고정된 본질로 파악할 수는 없다는 것이지요. 좀 더 어렵게 말하면 이원론적 세계관을 벗어나 서로 상반된 개념을 동시에 포용하는 사고, 즉 변증법적 접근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서로 다른 두 개념이 결국 하나로 통합된다는 양극의 조화 혹은 반대의 일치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장에서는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인 성인이 처음 등장합니다. 도덕경 전체에서 약 30번이나 언급되는 이 단어는 어원적으로 보면 귀가 밝아 보통 사람이 감지하지 못하는 것을 감지할 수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윤리적으로 완벽한 사람이라기보다는 더 본질적인 차원에서 세상의 이치를 깊이 감지하고 그것을 따라 물처럼 유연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바로 도덕경이 이상적으로 그리는 인간형입니다. 이런 성인은 무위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무위는 도덕경과 장제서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행동 원리로 문자 그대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음을 의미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위적이고 계산된 행동이나 과장된 태도, 억지로 꾸며낸 행동, 남을 의식하거나 자기중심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함부로 나서거나 남의 일에 간섭하는 식의 부자연스러운 태도를 배제하는 것이죠. 무위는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 자발적이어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다는 자각조차 없는 수준의 행동입니다. 그런 행동은 인위적으로 계산된 것도 아니고 애써 의식해서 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을 행동이라 부르기도 애매할 정도입니다. 도가에서는 이런 자연스러운 흐름 속의 행동을 무위의 위 또는 함이 없는 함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무위를 실천하는 사람은 어떤 결과가 생겨도 그것을 자신의 공로라고 주장하거나 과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의 의식적인 노력이나 계산된 행위가 아니라 도에 따라 저절로 흘러나온 자연스러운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그런 행동을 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 얻어진 성과도 자신의 공이라고 느끼지 못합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 이런 마음의 자세, 이런 초월적인 자율성을 지닌 사람의 행동은 결국 참된 것이며 그래서 허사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이 도가의 가르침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얼마나 자유로운 존재일까요?